각 조별로 다 된 거 가스레인지 같은 건 정리를 하고 딱 음식 만드는 것만 지금 책상 위에 올려놔. 음식 만드는 것만 지금 만들었는데 지금까지 만들고 난 과정에서 느꼈던 점 뭐 이런 것들 한번 자유롭게 얘기해봐. 누가 한번 얘기해볼려? 지금까지 만들면서 느꼈던 점 누가 한번 얘기해봐.
제가 힘들었습니다.
응.
저희는 집에서 경단 자주 해먹는데 직접 만들어 보니까 참으로 어려운 것을 느꼈습니다.
어떤 점이 어려웠어?
어, 경단이 떠오르, 떠오르는 것을 잘 몰라서 어, 버리거나 아니면은 어, 부서, 그래서 부서지는 일이 때를 놓쳐서 참으로 건져내는 게 어려웠습니다.
응. 응. 사실 경단 익반죽하기가 생각처럼 쉽지 않죠?
네.
우선은 뜨거워서 생각처럼 그렇게 손대고서 팍팍 주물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숟가락이나, 숟가락 같은 거를 이렇게 해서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힘들었다는 거. 그 다음에 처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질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몰라서 또, 또 하고 싶은 얘기 있는 사람 하면서 느낀 거 없어? 그냥 먹고 싶은 생각뿐이야?
네. 참 맛있겠다.
자, 그럼 선생님이 우선 하나씩 하나씩 먹어보고
제일 초라해요.
반죽이 너무 조금 됐다, 그렇지?
못생긴 사람 여기 다 봐라. 못생긴 사람 여기 봐. 박미라, 너 선생님 부르잖아.
아니 여기요.
나온다, 빨간 거 나와.